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가까이 강변이 있어 산책 나가기도 좋고 어디로든 차량 통행이 수월합니다. 대지 면적 이백이십일 제곱미터에 건면적 팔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튼튼하게 건축된 시멘트 벽돌 주택이며 준공 승인은 이천 년 십이월입니다. 영천 아이씨와 인근거리에 위치하며 별다른 수리 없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 매매가격 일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거실 기준 남향으로 건축되었으며 거실이 널찍하게 구성되었습니다. 주방은 독립형으로 구성되어 온 집안의 냄새를 풍기지 않고 쓸 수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거실과 같은 남향이라 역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커서 거실로 확장을 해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들이 사이즈가 넓고 창문이 커서 환기도 잘 됩니다.
이쪽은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를 둘 수 있는 수도가 있어 세탁실로 써도 좋습니다. 욕실도 사이즈가 넓어 세탁기를 둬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나옵니다. 마당으로 나오면 보일러실 겸 창고로 쓰는 공간이 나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창고에는 지붕도 튼튼하여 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튼튼하게 건축된 벽돌주택이며 별도의 수리 없이 바로 입주해도 충분해 보입니다. 영천 아이씨와 가까워 어디로든 다니기 좋으며 타지에서 오셔도 왕래하기 좋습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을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주택 컨디션도 괜찮으며 이 정도면 매매 가격도 합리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직접 구경해 보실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